안녕하세요. 원하는 복을 드리는 남자 원복입니다. 오늘은 미추홀구 도화동에 위치한 빌라 매매 소개할게요. 매매 가격은 육천구백만 원입니다. 다세대 이 층입니다. 방 세 개 화장실이 한 개입니다. 전용 면적은 사십구 점 오팔오 제곱미터이고 구형평수로는 십사 점 구 평입니다. 일 층 같은 이 층으로 계단 오르기가 쉽습니다. 수봉공원 밑에 있어서 공기가 아주 좋아요. 원하는 물건도 찾아드리고 있으니 연락주세요. 저의 전화번호는 공일공사일사팔 삼칠삼삼. 오늘도 즐겁고 행복하게 감사합니다.